안녕하세요. 부동산 타임의 윤재입니다. 오늘은 필봉터널 현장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현장이 필봉터널입니다. 필봉터널은 오산과 동탄 이신도시를 가로막고 있는 필봉에 터널을 만드는 사업입니다. 총 사업비 일천억이 투입되며 길이는 일 점 삼오 킬로미터, 왕복 육 차선 터널로 이십일 년 시월 말경에 개통 예정에 있습니다. 이제 터널 건너편으로 세교 신도시가 보이고 있습니다. 개통 시 동탄 호수 부근 아파트에서 일 호선 오산대역까지 마을버스 십오 분, 자가용 육 분에서 칠 분 정도 걸릴 것으로 예상되어 일 호선 이용도 더욱 용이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북오산 아이씨로의 진입도 더욱 단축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산대역에서부터 호수공원 근처 방교터널까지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현재 오산에서 동탄 이로 이동하려면 동탄 일을 지나가거나 한참 돌아가야 동탄 이에 진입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개통 시 돌아가던 도로가 직통으로 연결이 되어 세교에서 동탄 산업단지 및 동탄 이신도시와의 이동시간과 접근성이 좋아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단절되었던 도시가 터널 개통으로 인하여 그 주변 일대 시세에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부동산 타임에서는 추후 이러한 시세 파악을 근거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면에 동탄 이신도시와 우측으로 동탄 호수공원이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밑으로는 경부고속도로가 보이고 있고요. 터널 영상을 계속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필봉터널 현장 영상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부동산 타임을 책임질 윤재희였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